자, 어, 이제 오늘 녹음 기준으로 내일 새벽이죠. 사우디아라비아랑 어, 대한민국과의 십육 강 경기가 있습니다.
아싸라비아.
어, 우리나라 조별리그 경기 얘기부터 먼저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좀 늦긴 했는데 일단 바레인전, 바레인전 삼 대 일 승리, 그 다음에 요르단전 이 대 이 무승부, 삼 대 삼 말레이시아와의, 말레이시아와의 삼 대 삼 무승부. 득점이 많이 나오긴 해요, 분명. 분명 득점이 많이 나오긴 하는데 실점도 꽤 많습니다.
그 약간 리드 당한 경기가 만나서 따라가는 골 또 많고.
예. 그
문득 월드컵 때랑 성적이 비슷하네.
그쵸. 일 승 일, 일 승 이 무, 일 승 이 무였죠.
일 승이. <laughs> 이야 씨.
<laughs> 그, 어, 바레인과의 경기 때는 물론 동점골을 허용했긴 했었지만 그래도 좀 경기를 이렇게 압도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는 했었어요. 제가 봤을 때는.
음.
어, 물론 수비에서 그러니까 후반전 수비 집중력이 조금 저하되는 부분은 뭐 어느 정도 있었지만 이게 요르단전, 그 다음에 말레이시아전에 했, 말레이시아전 전에 했던 경기라서 비교적 조금 수비가 안정감이 있었다고 약간 착시 효과가 있어, 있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뭐 이강인 멀티골 터뜨렸었고 뭐 하다 보니까 저는 그래도 나름 공수 밸런스가 맞다고 봤는데 문제는 이제 요르단전에 터졌었고 더 결정적인 건 이제 말레이시아전이었었죠.
갈수록 그러니까 안 좋은 게 갈수록 더 안 좋아져서 갈수록 좀 이제 좋아져야 되는데.
네. 음. 그러니까 이게 지금 뭐 물론 어 직전 월드컵 경기, 직전 월드컵 우승국이죠. 아르헨티나도 첫 경기 때 발리면서 사실 갔었기 때문에 뭐 또 거기에 하는 건 있는데 팬들이 봤을 때 이렇게 좀 날선 비판들이 꽤 많았어요.
음. 그렇지. 아르, 아르헨티나는 점점 좋아졌잖아.
어.
우린 점점 그러니까 처음부터 별로 안 좋았고 더 나빠지니까.
그쵸. 음.
그래서 이번에 처음으로 풀, 풀 관람은 내가 해야 되나? 패, 패배 요정이 나가야 되나? 어, 나와 클린스만이 합친다면 뭔가 이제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어 이과 생이죠.
음.
어, 그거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게 뭐 전술적으로 변화를 주는 과정이거나 아니면 좀 뭐 경고 누적의 그 걱정 때문에 뭐 로테이션을 돌렸다든가 이런 상황에서 무승부가 나오고 했었다면 조금 덜 그럴 건데 아무래도 풀 전력을 가동했었고, 어, 풀 전력을 가동했었고 카드 관리 전혀 안 됐었고 하다 보니까 더 지금 사태가 심각했고 그 결정적인 여론에 기름을 부은 거는 클린스만이 삼 대 삼 실점 직후에 이거는 이제 속된 말로 쪼갰다 해야죠.
음.
어, 실실 쪼갠 거. 그런 것들이 나오다 보니까 조금 더 어, 비판하지 않았나 싶은데, 선수들을 살펴보면 원래 이제 왼쪽에 바레인전 때는 이기제가 선발로 나왔었습니다. 왼쪽 풀백 자원에.
음,
근데 이기제 선수가 이제 햄스트링 쪽에 이슈가 생기면서 설영우 선수가 왼쪽으로 갔고, 그다음에 김태환 선수가 어, 설영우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옮기면서 김태환 선수가 오른쪽으로 자리를 이동하면서 베스트 일레븐을 구성하게 됐는데, 뭐 김태환 선수는 오버랩이 활발하면서 이강인 선수하고 계속 좀 공간을 찾아 만들어가면서 오른쪽에서는 오버래핑이 활발했었는데, 문제는 이제 왼쪽이죠. 왼쪽에서 그러니까 이게 설영우 선수가 잘, 설영우 선수의 잘잘못을 떠나서 어쨌든 주발이 왼발이 아니고 오른발이다 보니까
음. 그렇죠. 너 첫 경기도 후반에 경기가 안 풀려서 이제 이기제 선수 나가고 설영 왼쪽 김태환 오른쪽 하면서 이제 직선적인 드리블 가니까 이강인 선수의 자리도 나오고 뭐 그랬었는데 하여튼 주발이 아니다 보니까 그런 것도 있고 모르겠어요.
음. 어. 음. 음. 네. 음. 음.
아, 설영 선수 약간 그 일 대일 수비나 이런 게 조금 아시아 컵에서 저 정도 선수면 뭐 웨스트햄 링크도 있더라고. 음, 그 될까 싶긴 해요, 솔직히.
음, 맞아, 맞아.
어.
음. 그러니까 뭐 아직 어린 선수다 보니까 어, 예.
그렇죠. 성장하겠죠. 음.
메이저 대회는 지금 이제 아시안컵이 거의 뭐 처음인데, 어, 지금 뭐 왼쪽 풀백, 오른쪽 풀백에서도 계속 지금 완벽하게 딱 박, 박아, 박아놓고 시작하는 상황은 아니고, 그리고 지금 뭐 공격진에서 사실 손흥민 선수, 뭐 황희찬 선수, 그다음에 이강인, 이재성, 황인범 선수는 계속적으로 꾸준하게 본인들이 뭔가를 해주려고 했었고, 어, 또 공격 찬스가 계속 나왔는데 조규성 선수가 조금 아쉽습니다.
그렇죠.
사실.
아, 근데 좀 그렇죠 뭐 이게 골로서 증명할 수 있는 게 골잡인데 아, 그 좀 너무한 것들 몇 개 있더라고.
어, 그쵸.
아, 이- 저러면 사실 뭐 이길 수가 없지.
음.
어.
이게 뭐 사실 이제 월드컵 때 봤었던 그런 골게터적인 측면이라든지 아니면 K리그를 보셨던 분들은 조규성 선수의 장점이 뭔지 분명히 알아요.
그렇죠. 뭐 어떻게 보면 자기 잘하는 거 지금 시키는 게 아니라서 어 그것도 뭐 문제긴 하고.
어, 그쵸. 그러니까 이게 뭐 백 퍼센트 조규성 선수의 잘못이다라고는 저는 말을 하기는 싫거든요.
음, 그냥 팀이 다 다 그런 거지 지금 뭐 솔직히 뭐 공격도 좀 자기 개인 역량으로 지금 어떻게 어떻게 지금 버티고 있지 뭐 이게 좀 맞아 들어간다는 없고 그러니까 뭐 뭐 다 다 비슷한 것 같아.
음, 예, 음,
미드도 수비도 공격도 <laughs> 다 안 되는 것 같아.
그렇죠. 그러니까 어쨌든 아시아에서는 대한민국은 우승 후보인데, 그렇게 치면 티어로 나눠봤을 때는 A급 선수들이 대거 포진해 있는 게 지금 대한민국 스쿼드인데, 이게 B급 선수들을 가지고도 조직력을 통해서 우승을 시키는 감독이 있는 반면에 A급 선수들을 가지고도 말아먹는 감독들이 있습니다.
음, 어, 그렇지. 확실히 요즘 이제 계속 축구를 좀 딥하게 본의 보다 보니 역시 감독이 진짜 중요한데 아, 토트넘 봐도 그렇잖아.
음, 그렇죠. 그렇죠.
와, 지난 시간에 정말 진짜 한 두 시즌 안 봤는데 어 이번 시즌 어우 뭐 거의 뭐 아스날 뭐 리버풀 맨시티 보는 느낌 가끔 가끔씩 나니까 비슷한 선수로 어, 심지어 근데 아, 좀 아쉽다.
어, 최근 몇 시즌에는 좀 암울했었죠. 음. 음.
많이 아쉽다 이게.
그러니까 뭐 이게 지금 득점이 많이 터져서 사실 우리나라 그 우리나라를 응원하는 그런 걸 다 빼놓고 보면 사실 레전드 경기긴 해요. 뭐 요르단전에서도 자책골 두 골 터지면서 무승부 나왔고, 그다음에 말레이시아전 때도 삼 대 삼 나왔고, 어, 뭐 이강인 뭐 개지리는 뭐 중거리 슛, 프리킥 뭐 이런 것들이 몇 개 나오다 보니까 사실 볼거리는 많습니다.
음. 필드골도 잘 없고.
볼거리는 분명 많은데 이게 문제는 이제 경기력이 <laughs> 점점 나아지는 게 아니라 퇴화하고 있다는.
그러니까 나 딱 첫 바레인전 그때도 밖에 있었는데 이제 뭐 일- 일이 있어서 약속 있어서 그래서, 그래서 좀 밖에서 잘 이렇게 중계 같은 거 잘 안 보는데 그래서 첫 경기니까 전반을 봤는데 아, 그때부터 막 그러니까 카드가 그때부터 카드 많았던 게 막 약간 좀 무리하고 어, 긴장을 굳이 저렇게 할 필요가 있느냐 정도로 약간 막 시키지 말아 약간 말리더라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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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많았어요. 음, 음, 네.
어. 그래서 카드 계속 모으고 이러다가 야 퇴장 한 나오겠다 싶더니
그러니까 여기서 조금 아쉬운 거는 또 심판 얘기도 짚고 좀 넘어가 봐야 되는데, 뭐 물론 대한민국 경기력이 비판받아야 되는 것도 있지만 심판들이 사실 같은 플레이를 놓고 대한민국이 했던 거랑 뭐 바레인, 요르단, 말레이시아가 했던 거랑 아 인도네시아, 아 말레이시아죠. 말레이시아랑 했던 거랑 조금은 다른 잣대를 들이미는 것 같은 느낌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있는데 이게 뭐 올림픽이 됐든 사실 뭐 월드컵이 됐던 뭐 아시안컵이 됐던 항상 뭐 편파 판정이 있을 거고 석연치 않은 판정이 있을 겁니다. 근데 사실 아시안컵이면 지금 우리나라 팬들이 기대하는 그런 눈높이에서는 사실 이 지금 요르단 뭐 이런 그 조별리그에서 만났던 세 팀들은 사실 좀 실력으로 어느 정도 누르고 들어가야 되는 거는 맞아요.
사실 그 심판 심판 얘기도 뭐 승자 이긴 사람들은 말 안 해.
어, 뭐 일부 있습니다만, 아 그쵸. 어 맞아 맞아.
져서 져서 하는 핑계지 사실.
그쵸. 뭐 석연치 않은 뭐 판정에 눈물 대 석패 뭐 이런 느낌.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뭐 저게 파울이 아니냐라고 말하면 파울이거든.
음 파울이죠.
아, 왜, 왜 저 파울이지? 솔직히 나는 그 생각 몇 번 했어.
음 그쵸.
근데 물론 경우는 조금 심한 것도 많았는데 그 성향이겠지.
음 음,
아무튼 근데 좀 아, 근데 파울한 상황들 보면은 좀 좀 좀 늦고 약간 좀 이게 기량 차이가 안 난다고 해야 되나 전술적으로 뭔가 이게 서로가 커버가 안 된다는 느낌이 굉장히 많아서
음, 그쵸. 네.
저렇게라도 좀 첫 경기에 외를 맞으면 단단해지는 줄 알았는데 그냥 점점 더 약해지고 있는 것 같아.
음. 뭐 어쨌든 심판 얘기를 왜 꺼냈냐면 어쨌든 사우디아라비아도 중동 팀 중에 하나고 중동에서 열리는 아시안컵이기도 하고 뭐 그 나라의 정세를 디테일하게는 잘 모르지만 어쨌든 뭐 지금 사우디가 에이에프씨에서 행하는 파워 자체도 좀 다를 뿐더러 다른 나라에 비해서 그러니까 이런 것 이런 사실 음모론들 자체가 뭐 모든 것들을 좀 약간 합리적으로 의심할 수 있게끔 만들어줄 수 있기 때문에 사우디는 분명 경기력으로 눌러야 되는 상황이고.
그렇죠. 이제 이제 토너먼트 뭐 자신 있다고 했는데 아, 그래도 뭐, 뭐 기대는 많이 안 했는데 그 멤버가 좋으니까 그냥 뭐 우승에 대한 생각도 사실 해봤는데 아 이, 이번 이 보니까 내가 이제 죽기 전에 <laughs> 아시안컵 우승하는 걸 볼 수 있을까?
네. 음. 네.
어 토트넘이 빠를까 이게 빠를까 약간 아우디컵이 있긴 하네.
아, 그쵸. 토트넘이랑 지금
<laughs> 아우디컵을 나가야 되나 국대로?
예, 뭐 슈틸리케 감독도 그랬었고.
현 현다이컵 하나 만들어야겠다.
아, 현다이컵. 현다이컵 괜찮지.
어,
예, 그, 어, 뭐 슈틸리케 감독도 아시안컵 준우승했었고, 물론 월드컵까지는 못 갔었지만, 예.
어 맞네.
그리고 벤투 감독도 뭐 벤투 감독은 사실 좀 아시안컵 성적은 아쉬웠었어요.
그 호주랑 결승했던 게 슈틸리케였어.
아쉬웠었는데, 예, 슈틸리케였어요.
아 그랬나?
예.
아 나 아직 김진수 알까기.
어, 그러고 벤투는 좀 아쉬웠지만 어쨌든 어, 그 월드컵에서 또 좋은 성적을 거뒀었고 모든 게 결과로 말해줬잖아요.
음,
벤투 감독도. 뭐 토너먼트 자신이 있고 없고 자식으로 떠나서 월드컵에서 사 년 동안 난 준비해온 게 있다. 이걸 월드컵에서 다 보여줬었고 클린스만도 자꾸 야부리를 털 게 아니라 이제는 결과로 보여줘야 되는 상황이고.
그렇지. 그렇죠. 근데 벤투도 사실 월드컵 거의 이제 끝나갈 때 이제 벤버제가 됐지.
그렇죠. 진짜 돌 맞을 뻔했어요, 벤투도.
<laughs> 솔직히 클린스만도 아직은 몰라. <laughs> 여기서 이제 여기서 잘해야지 이제.
어.
어,
여기서 만약에 클린스만이 우승을 한다. 그러면 클린스만 여론이 백팔십 도 바뀝니다.
클 클버지지 뭐.
예.
클갑버지지 뭐.
뭐 조규성 선수도 조별리그 때 그렇게 죽을 쓰고 해도 토너먼트에서 정말 뭐 결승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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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버리면 여론이 확 바뀝니다.
그래. 그 약간 이승엽 선수가 마지막에 홈런 삼진 후 <laughs> 어, 그렇지 뭐.
아, 그쵸. 예, 그쵸.
그런 거는 뭐 음, 이겨내야 되는 부분이긴 한데 아 근데 너무 경기 자체가 뭐 이강인 선수도 안 보이고 손흥민도 안 보이고 쉽게 보면 쉽게 말해서 약간 재미가 없는 경기니까 뭔가 하이라이트를 보고 싶지도 않고 어 뭔가 골 장면도 별로 안- 뭐다 그냥 피케이 그냥 뭐 골 먹는 게 더 많은 먹는 것도 거의 비슷하게 많으니까 음 자꾸 좀 위치를 놓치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음, 그쵸. 음,
조금 뒤에서 급하게 따라가는 게 많더라고.
음,
우리보다 강팀이면 뭐 더 그럴 수도 있는데 아니 오히려 약간 전진해서 그런가?
예, 음,
뭔가 이렇게 어, 갑자기 뚫리는 경우가 허다하더라고. 그러니까 계속 체력은 따로 이제 뒤로 뛰어야 되고 뒤에 쫓아가다 보니까 걸고 넘어뜨리고 하다니까 좀 격한 파울이 나오고 카드가 나오고 계속 말리고 막.
음, 음.
주도한 게임 한 개도 없는 것 같아요.
주도한 게임 그쵸. 뭐 경기 결과야. 뭐 그래도 아 이렇게 와 좀 속 시원하게 이겼다라는 느낌은 없었고 또 뭐 이무하기도 했었고.
그렇죠.
예.
무실점 제 무실점 경기가 없잖아.
예? 지금 아시안컵에서 무실점 경기가 없어요.
맞지?
예. 이게 뭐 월드컵 예선 그 A매치 그 웨일스전부터 해가지고 뭐 일곱 경기 연속 무실점을 했었지만, 그러니까 그 무실점을 하고 나서 급격하게 대량 실점을 하다 보니까 조금 경기력이 더 이상해 보이기도 하고. 예, 뭐 선수들이야 지금 제일 고생하는 건 그 누구보다 선수들일 거고 뭐 할 건데 비판은 조금 잠시 미- 뭐 뒤로 밀어두고 일단 경기 보고 나서.
음, 그러니까 뭐 나 스토리 올리지도 않았어.
예.
왜냐면 스토리 보면 모든 사람들이 이제 <laughs> 알려주고 있거든. 클리스, 클린스만한테.
예. 음.
정작 클린스만은 보지 않지.
예. 뭐 예.
음. 오히려 마음 편하다. 약간 기대 기대가 없었 기대도 그렇게 크진 않았어.
어.
솔직히. 근데 좀 더 마음 놓고 볼 수 있었는데 <laughs> 그냥 리그 경기 보듯이.
이, 어, 이게 팬들이 사실 이번 아시안컵에 대해서 많이 기대를 했었잖아요. 월드컵 십육 강 하기도 했었고.
사실 지금 십육 강 대진으로만 딱 보면은 괜찮아.
어, 괜찮아요.
지금 저쪽에 카타르, 일본, 이란 있고 우리는 호- 호주만 만날 것 같거든.
어, 호주, 아, 이란 있고. 어,
지금 에, 뭐 우리 뭐 우리가 뭐 상황 괜찮아야 딴 걸 볼 수가 있는 거니까.
예.
그렇지 뭐. 토너먼트니까 뭐 뭔 일이든 일어나겠지요.
음.
졸라 지거나 또 졸라 이기거나 뭐 모르지 뭐. 이천 년도 그렇잖아.
그쵸. 이천이 년도에 우리나라가 사 강 갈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아유, 아시안컵 사 강 보기도 힘드네.
예.
오사카 사 강.
아, 뭐 아무쪼록. 예, 예.
그래. 음. 아 근데 뭔가 답답하네. 어.
음.
김민재 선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수비가 약한 거는 확실히 그 공수 간격 이런 게 어, 나- 나도 저 지난주인가 한번 또 간만에 또 큰 축구를 차고 왔는데 앞에 미드필더가 자꾸 앞으로 전진해버리니까 줄 데도 없고 반대로 수비할 할 때도 완전 그냥 노마크로 내가 한 두세 명 맡아 되니까 수비가 좀 약해지는 것도 있던데 나는 좀 그런 부분에서 약간 좀
음. 음. 그 뭐 지금 포메이션 얘기를 해도 사실 황인범 선수, 정우영 선수가 뭐 투볼란테, 뭐 위치상으로는 투볼란테라고 돼 있는데,
이게 약간 바뀌지 않나 이재성이랑.
그쵸. 이재성이 내려오고 정우영이 조금 위로 스위칭 플레이를 하든지 아니면 뭐 황인범 선수 혼자 원볼란테 두고 약간 허리 실종 축구 하기도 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아, 나 일요일날 그 이제 수성못 쪽에 뭐 먹으러 갔다가 티비에 이제 옛날 동아시아컵 뭐 했는데 거기 일본은 삼 대 일인가 이기고 있대.
네. 어,
야, 그 이렇게 그 정우영 선수가 딱 그 큰 정우영 그때 그 왼발 슛 중거리 때리대.
아, 네.
잘 찼어 나름. 그래서 저 선수도 많이 저 선수라도 있었으면 약간 싶기도 하고 좀 박투박 이런 스타일 없어 지금 보면 중앙에서 아직
음, 어. 그러니까 저 위치가 사실 진짜 또 욕을 많이 먹는 포, 포지션이기도 하고.
쓸어 쓸어주고 꾸준히 해주고 약간 그러면 진짜 그 진짜 김민재 선수랑 딱 해가지고 미드부터 딱 해놓으면 진짜 단단하게 뒤에 딱 쪼아놓고 그냥 시작하는 건데 뭐 그렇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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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말 하면 안 되지만 사실 황의조 선수의 부재도 지금 팬들이 느끼고 있긴 해요.
<laughs> 그쵸 뭐 결정력에서는 조금 더 낫긴 한데 뭐 근데 또 월드컵에서도 안 날려 먹어가지고
<laughs> 어, 예, 이 조, 아, 뭐, 예, 예, 조규성 선수가 압박이 심할 거예요. 사실 누, 그 누구보다 뭐, 음,
맞죠, 맞죠. 원래 좀 앞, 맨 앞자리가 또 찰나의 순간에 오기 때문에 근데 너무 <laughs> 많이 놓쳐가지고
본의 아니게 또 고참 스트러, 스트라이커가 돼 있기도 하고, 음, 뭐, 어,
그래서 뭐 선발 아직 안 나왔겠지만 어 그래서 뭐 처음엔 또 뭐 오영 선수를 써라 하는데 오영 선수 나왔는 것도 보니까 좀 아직 아닌 것 같고 음.
네, 음,
문선민 선수가 나가 이 관제탑을 이거 차라리 그것도 아픈 것 같은데 훈련만 하면 참 다 아픈 것 같은데 어, 훈련을 그 해병대 이런 식으로 시키나?
그 이제 아쉽다, 아쉽다.
<laughs>
람이 그렇게 욕했다잖아요, 클린스만.
아 진짜
체력 훈련만 뒤지게 시키고 전술은 우리끼리 의논해서 피치 위에 나갔어야 됐다.
어 약간 히딩크 스타일인가?
음.
<laughs>
뭐 아무쪼록 이제 지금 어, 어, 녹음 기준으로 한 여섯 시, 여섯 시간 후에, 여섯 시간 후에 경기를 시작할 건데, 어,
일곱 시, 여덟 시, 아홉 시, 열 시, 한 시, 어 여섯 시간. 아, 맘 편하게 봐야겠다. 나 갑자기 <laughs> 보고 싶어졌다.
어.
올 이번 아시안 게임 첫 풀 직관을 내가 한번 어 마지막 경기일 것 같아.
<laughs> 아시안컵. 예.
<laughs>
아, 마지막 경기면 안 돼.
그대 나의 챔피언은 무슨
그러니까 이, 이렇게 하고 이제 컨페드컵 또 가야 되다 보니까 컨페드컵을 가면 또 분명 선수들한테 또 큰 자산이 될 건데
컴패드컵 뭐예요?
<laughs> 우리나라는 이제 컨페드컵을 한 번도 못 갔죠. 그러니까 이제 한 번 갔었네. 월드컵 초청, 아니 그 개최국 자격으로 한 번은 가긴 했었는데, 하, 뭐 아무튼 예.
아, 음,
그렇습니다. 좀 착, 뭐 착잡하긴 한데 응원해야죠.
네, 뭐 할만. 예, 예, 그렇지 뭐 지금 뭐 바뀌겠나?
어, 예. <laughs> 예.
<laughs>
뭐 이영만리 지금 타국에, 지금 타국에서 뭐 저희가 이렇게 방구석에서 매 백날 찌그리 봤자.
아, 그리고 김 김승규 선수의 부재도 조금 아쉬운 것 같긴 하고 솔직히 어 조규성 선수가 좀 밑에 오는 공을 좀 못 먹는 편이기도 하고 근데 골 먹는 실점 장면이 다 너무 우리가 그렇게 넣어야 될 장면들을 먹혀서 그게 좀 가장 좀 빡치는 부분.
음. 음. 아. 말레이시아 백오십팔은 진짜 잘하더라.
백오십팔인가? 맞아.
아니요, 말레이시아 백오십팔.
아 그래 잘했다 그 최 김판곤 감독 멋있더라.
그, 어, 씨지 같이 생겼는데. 예. 김, 음.
음. 딱 어, 상- 한국에 대한 뭐 저- 약점이 알고 있냐니까 알고는 있지만 공격수 없다 하면서 딱 하고 또, 또 지금 선수들이랑도 많이 친하니까 어, 벤투 선임했던 그 뭐지 기술위원장인가 뭐겠죠.
아. 예. 음. 그때 기술위원장이었죠.
그렇습니다.
에,
아유 뭐 그렇게 할 얘기가 이 축제 분위기가 될 것 같은데 아시안컵은 보통 월드컵 한국들이 막 즐길 수 있을 것 같은 분위기가 우리가 아시안컵에 나왔어야 되는데 아니죠.
그렇죠. 음. 그렇죠.
우리는 항상 그래 킹, 킹경우의 수랑 뭐 <laughs> 문제점 파악 이런 거 하고 있죠.
음. 어. 근데 또 뭐 일본도 사실 이라크한테 한번 졌었고 조별리그 때.
음, 음.
어.
일본 일본은 언제 하십니까?
일본은 잠시만요.
이게 약간 우리한테서 재밌는 포인트가 없으면 딴 데서 쳐야 되거든.
아, 그쵸.
우리가 안 되면 쟤네도 안 된다 이런 거 있잖아.
아, 일본 이제 우리나라가 새벽에 하고 이제 내일 저녁에 일본이 또 하네요.
아, 어, 와, 좋은 시간이다. 내일 수요일이잖아. 아, 우리랑 했던, 아, 맞다.
음.
바레인 갑자기, 갑자기 삼 위에서 일 위 돼가지고, 맞지?
아, 내가 내가 일이라고요?
어? 내가, 내가 일본이랑 붙어야 돼? 어, 약간 그, 어, 지연, 지연우짤 계속 돌던데, 어, 내가?
삼이라고요? 이위라고요? 어. 뭐 아무튼 지금 요르단 올라왔죠.
요, 요르단도 올라왔나? 맞지?
요르단 타지키스탄이랑 음, 팔 강.
아, 어, 지금 돌풍이 즉 타지키스탄. 타지키스탄 우승하겠는데?
아, 뭐 아무튼
그 일본이 바레인이 바레인도 뭐 나쁘지 않았는데 <laughs> 우리가 좀 못해서 그런가?
음. 결과 보면 결과 보고 또 판단하시죠.
어, 어, 뭐 야근 있어서 못 보겠네.
네. 아, 스피커 틀어놓고 보기로 했습니다.
아, 그래. 시간 잘 가겠다.
네, 봐야죠. 어, 봐야죠.
다 답답해가지고.
음. 자, 저희는 또 경기 끝나고 한번 돌아오 후토크로 또 돌아올게요.
집에 하지 말자. <laughs> 나 지금 다시 빨리 해축 보고 싶다. 아, 아까 자꾸 인스타에 해- 손흥민 선수 토트넘 때 막 지금 경기 풀어주고 막 찔러주고 뛰어가고 패스 어시하고 봤는데 같은 선수 맞나?
아,
국대 경기인데 왜 안 보일까 이런 거 아쉽다.
저기요. 아쉽네. 빨리 해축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 득점왕 선수가 있는데 중단 눌러라.
네.